자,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커피우유님 대 노선장님이시고요. 하, 자, 노선장님은 해방군, 그리고 커피우유님은 악령군 하셨습니다. 맵은 전략전장입니다. 하, 버프 보소. 제길. <laughs> 나도 형수님 찬스 해야 되나? 형수님 <laughs> 응원 좀. <laughs> 자, 일단 보겠습니다. 이 늑대 일 느낌 육. 음, 일단 보겠습니다. 이거 때리는 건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일단 피를 뺀다는 거 있고, 저 늑대 인간이 뒤를 돌아서 비벌을 쓰진 않네요. 야, 일단 네 대 때리고 물러납니다. 자, 한 대 더 때리고 또 물러나고, 그렇다고 정예사가 갈 수도 없고. 자, 괴롭힙니다. 지금 육 늑대인가요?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오 늑대 일 늑이네요. 이 늑대 일 늑인 삼 늑대 하고 마지막 하나는 멀티하고 있고, 계속 견제, 견제 플레이. 그러면서 늑대로 또 왔다 갔다. 자, 늑대 빼야 되고 한 대 더 맞으면 죽죠. 자, 이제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줬습니다. 음. 늑대 인간 때문에 아마 격투가를 뽑은 것 같은데 어차피 정찰도 해야 되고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비버를 풀었다? <laughs> 그러면 정예사 레벨업 엄청 하기 때문에 함부로 쓰면 안 되고요. 자, 일단은 멀티를 무난하게 가져갑니다. 저런 식으로 초반에 푸시를 해버리면 못 나옵니다. 자, 지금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위치를 지금 모르죠. 일단 정예사가 같이 간 거는 늑대 잡으려고 간 겁니다. 중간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아, 네. 삼 좀비 늑대, 아, 데몬. 그러면서 멀티를 할 것 같네요. 죽었죠? 경험치 먹었나 모르겠네요. 죽인 핸드폰 방금 죽은 게, 음, 뭐 어쨌든 바로 러쉬를 가는데, 자, 뒤를 또 노리거든요. 늑대 세 마리 뒤를 노리는데 일단 격투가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빼야 되죠. 궁수 안 갔네요. 이번에는 빠른 기사가 갈 것 같습니다. 자, 한 바퀴 뱅 돌고 다시 돌아오고, 여섯 시 왜 있죠? 자, 앞 문화까지 왔는데 세 번째 멀티 하고 있고요. 늑대인간 데몬. 자, 이게 일반 전사라서 가, 좀 방어력이 약해요. 자, 용전사 갑니다. 용전사가 좀 늦게 합류를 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계속해서 데몬 뽑고 있고요. 해골전사, 늑대가 계속해서 뒤를 노립니다. 영전이죠. 잔띵간 뒤를 노리는데 단은 물러갑니다. 초반에 뽑은 늑대인간 하나로 뒤를 계속 노리고 있고, 자, 이제 사제 슬슬, 아, 기사 사제 나왔죠. 법사가 곧 있으면 나올 겁니다. 지금 일단 멀티를 우후죽순으로 늘려가고 있는데 삼 데몬, 사 데몬까지 나오고 서큐버스 찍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마 여기에서 서큐 들어가고 여기 있는 데몬이 이쪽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이거 놓친 거 타겟 크죠? 중간 자르기 좋습니다. 일단 사제가, 아이고, 영격, 아, 영, 영전 죽었습니다. 자, 해방도 네 번째 멀티까지 했고, 악령도 멀티를 늘려갑니다. 서큐버스 나왔고요. 여섯 시 방향에 멀티를 하러 갑니다. 하러 갈 때는 데몬과 해전이 같이 가고, 아직 레벨 삼, 레벨 사, 이제 보널이 가능한 레벨. 자, 레벨 사 격투가 이건 죽었죠. 멀티를 늘리면서 견제도 잘하고 있고, 해방은 천천히 멀티를 밟으려고 할 겁니다. 법사가 아직 안 나오는구나. 회전, 어, 회전을 뽑는다고? 번호를 세우고 <clears throat> 이제 곧 마법사가 뜰 것 같은데 아직 안 뜨네요. 초호화 주택.
유닛들이 중앙에 좀 모여 있습니다. 예전 칠레벨 오 데빌 전지가 나오고 유령과 펠릴, 해골전사, 데몬, 리치를 엄청나게 뽑고 있고요. 자, 법사 떴습니다. 법사 좀 늦게 뜬 것 같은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이 법사도 다 엄청 부담됩니다. 악령 입장에서는. 자, 우육순으로 멀티를 늘려가고 있고요. 회전, 해골기전사. 아, 잘 피했습니다. 자, 법사 파운틴 베리가 이제 나오네요. 멀티를 못 먹게 펼치고 있고, 도플갱어까지 듀란 펠릴, 도펠갱거 <laughs> 만세, 만세 자세로 뻗어버렸습니다. 자, 해골전사가 멀티를 깨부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레벨이 육. 아직은 레벨 육이고요. 리치, 리치 뭐 하나요? 리치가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 도플갱어 한 기. 음. 마법사나 소환사 둘 중에 하나를 카피하면 좋은데 소환사는 어차피 안, 안 가지니까 마법사를 할 것 같고, 해골기사 나오고요. 자, 듀라 목 던지기 정확하게 꽂히면서 피해버립니다. 이러면 이제 바보 되는 거죠.
자, 도플갱어 마법사, 마법사 어디 가나요? 도플? 실수한 것 같죠? 지금 이쪽으로 간 것 같아요. 도플갱어가 오늘도 너에게 달려가면서 하면서 이렇게 약간 웨이브 치면서 <laughs> 비가 생각나게 만드는 춤, 웨이브. 도플갱어는 사실상 슬라임이죠, 슬라임. 네, 지금 보면 딱 슬라임 같이 생겼죠? 아, 이거는 좀 실수하신 것 같은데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해방군도 여러 방면에서 푸시를 하고 있다 보니까 멀티 견제 너무 좋아요. 악령. 저 이게 안 되던데. 아휴, 해골전사, 해골전사, 해골기사, 해골기사. 역시 전략 시뮬레이션은 힘드네요. 게임이 너무 빡세. 자, 재앙이 시작됩니다. 목 던지기 한번 갔나요? 어, 듀란 못 던지죠. 이 피면 목, 목, 목을 던질 수가 없습니다. 피 회복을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저 도플갱어 아까 여기 버려졌네요. 제가 봤을 때 이거 까먹은 것 같습니다. 존재를. 자, 일단 비버를 쓰는데 좀비가 너무 많아서 지금 Destroy Unholy를 계속 쓰다 보니까 mana가 다 따랐어요. 사제가 지금 mana가 없어서. 듀란, 듀란. 네, 숫자가 많이 줄었어요. 이제 해골기사 레벨 십이면 서큐버스 뽑고 있고, 멀티 견제를 하려고 할 틈이 없는 노선장님. 근데 멀티 많이 했어요 지금.
뭔가를 차밍하면 좋을 텐데 기계 마법사면 좋겠죠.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지금 뽑은 서큐버스가 저까지 간 것 같은데 잘 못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서큐버스 다 뽑으면 도플갱어 또는 듀란 펠릴 가도 되죠. 지금 딱 이게 지금 노선장님도 딱 요 체제까지만 하십니다. 이 이상은 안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커피우유님 드래곤 나오면, 드래곤 사탄 나오면 이걸로는 감당이 안 되거든요. 마법기사나 이제 다른 걸 체제를 가야 되는데, 자, 우죽순으로 해골기사가 나오죠. 유령과 해골기사, 에라 모르겠다. 해골기사 다 찍고 계시고, 좀비, 핵이, 리치, 레벨 십이 사탄 가능하죠. 듀란, 드래곤. 지금 멀티가 너무 많아서 감당이 안됩니다. 해방이 정신이 없습니다. 해방도. 자, 디스트래곤 올리를 해보지만 아, 기사가 많이 죽어서 지금 소환사가 너무 없다는 거 아쉽네요. 자, 드래곤 어디까지 가나요? 이 체제가 마법사 기사 사제 체제가 이제는 안 먹힙니다. 왜냐, 드래곤이 되죠. 드래곤 강신 사탄 전직 아직 안 했네요. 자, 좀비가 아직 많죠. 크, 다 썰려버립니다.
자, 드래곤 떴죠. 하하, 감당이 안되네요. 이제 지지 나올 것 같습니다. 장거가 되었는데 마법전사, 지금 마법전사는 의미 없죠. 지상이 어차피 있기 때문에 드래곤뿐만이 아니라 지상을 맡겨가겠습니다. 지지.